친절한 주치의 정형외과 족부 전문의 김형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엄지발가락에 생길 수 있는 내향성 발톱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뭐가 가장 중요하다? 가만히 건드리지 않고 이 뾰족하게 남아있는 그 발톱, 그거 그냥 놔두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죠. 그럼 이번 시간에는 엄지발가락에 또 한 가지 불편함을 몰고 오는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무지외반증이라는 것은 무지는 엄지발가락이거든요. 외반이라는 거는 밖으로, 이 엄지발가락이 밖으로 이렇게 휘어서 변형을 일으키는 건데요. 요것만 휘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변형과 관절의 구축이 일어납니다. 요게 엄지발가락이고요. 이 발등뼈 제1중족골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중족골과 두 번째 중족골이 있는데 첫 번째 중족골이 두 번째에 비해서 안으로 이렇게 더 휘어 들어오게 됩니다. 이 두 중족골 간에 더 이렇게 휘면서 V자로 점점 점점 휘고 안으로 휘어 들어오니까 어떤 신발을 신던 것 간에 이쪽으로 볼 쪽에 엄지발가락이 밖으로 또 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엄지발가락이 이 중족골에 대해서 15도 이상 이렇게 기울게 되면, 휘어지게 되면은 이런 변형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엄지발가락에는 여러 근육들이 붙어서 원래는 이게 균형을 잘 이루고 있는 상태가 되게 되는데, 이게 균형이 무너지면서 한번 이렇게 휘기 시작하면은요, 여기에 붙어있는 근육들이 요걸 자꾸 잡아당기거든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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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당기면 엄지발가락이 자꾸 휘게 되겠죠. 엄지발가락이 자꾸 휘게 되면은 이 엄지발가락 이 뿌리 부분이 첫 번째 중족골을 또 이렇게 자꾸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내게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중족골은 안쪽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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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게 되고, 바깥쪽은 바깥쪽 발가락, 엄지발가락은 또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점점점 진행이 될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요 관절에 관절염까지도 올 수가 있습니다. 이 무지외반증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들이 많은데요. 선천적인 요인이 있고요. 특히 가족력, 나의 어머니나 할머니가 무지외반증이 있으신 경우가 많습니다. 또 평발이 있으시거나 인대가 유연한 분들이 있는데요. 이걸 전신인대 이완성이라고 하는데 다른 사람보다 인대가 좀 유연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걸 수도 있지만 관절로 보자면은 인대가 잘 늘어나고 잘 잡아주질 못하면서 관절이 좀 불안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엄지발가락 있는 부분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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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해지면서 이렇게 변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전신인대 이완성이 있으면 엄지발가락만의 문제가 아니고 평발도 많이 올 수가 있고요. 또 여러 관절들이 이런 인대가 관절을 안정시켜주기에 꽉 잡아줘야 되는데 이게 유연하면서 헐렁해지니까 관절의 불안정성이 생길 수 있어서 어깨, 무릎, 또 발목, 또 이게 목이나 이런 부분들도 불안정한 관절들 때문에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근력 운동, 근육을 더 세게 키워서 관절을 안정시켜주는 그런 근력 운동이 필요하겠죠. 후천적인 요인으로 우리 하이힐이 안 좋은 건 다 모두 알고 계시죠. 하이힐 좁은 신발을 계속 신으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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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으로 엄지발가락을 변형시키게 되는데요. 실제로 아프리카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무지외반증이 별로 없어요. 거긴 신발이 이렇게 뾰족구두, 하이힐 신고 다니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이런 신발에 의해서도 이 무지외반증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엄지발가락 이 부분이 이제 튀어나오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좀 튀어나오면서 빨갛게 붓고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신발 신으면 이게 자극이 여기가 굉장히 많이 아픈데, 근데 신발을 벗고 집에서 맨발로 걸을 때는 별로 안 아프고요. 여기를 움직였을 때도 부드럽게 잘 움직여질 수가 있다면은 이거는 관절 자체가 구축되거나 근육이나 인대 관절막이 굳은 경우가 아니고 요 내측이 조금 튀어나와서 이 부분이 마찰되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점액낭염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 부위에만 염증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시적인 경우가 많고, 넓은 신발 신고 염증을 줄여주는, 염증을 해주는 소염제를 복용하면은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변형이 되고 튀어나온 거를 약 먹는다고 다시 돌아가지는 않아요. 또 신발을 교정기를 한다고 운동을 한다고 돌아가지는 않지만, 이게 변형이 있어도 통증이 없으면 지켜보면 되기 때문에 요 안쪽 부분만 빨개져 있고 도드라졌는데 맨발로 걸을 때는 크게 통증이 없다. 그러면 소염제를 먹고 넓은 신발을 신으시면서 기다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지면 통증 없이 예전의 상태로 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무지외반증이 정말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관절 자체가 뻣뻣해지고요. 구축이 일어나고 관절 자체에 통증이 있습니다. 이거는 신발 신어서 도드라진 부분에 자꾸 이렇게 마찰되면서 아픈 거, 그것만이 아니라 걸을 때, 우리 맨발로 걸을 때도 관절 자체가 뻣뻣하기 때문에 통증을 일으키고요. 소염제를 복용해도 먹을 때는 좀 나아졌다가도 약을 끊으면 다시 관절 부위가 아픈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는 이 무지외반증 때문에 오는 통증입니다.
우리가 한번 기짤길 철로에서 어긋나면 이게 뒤도 계속 어긋나잖아요. 이게 한번 균형이 무너지면 이 관절은 자꾸 점점 점점 진행할 수가 있고요. 특별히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이런 전신에 염증이 있는 경우에 변형이 점점 점점 더 심해져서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 아래로 내려가고 두 번째가 위로 올라오고 발가락이 이상하게 변형이 많이 올 수도 있습니다. 또 이 관절에 관절염으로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무지외반증은 이 첫 번째 중족골 발등뼈가 안쪽으로 이렇게 휘기 때문에 점점 점점 심해질수록 상대적으로 두 번째 발등뼈가 더 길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엄지로 가야 될 하중이, 체중이 두 번째, 세 번째로 더 많이 디뎌지기 때문에 엄지만의 문제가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에도 통증이 일어나고 굳은 살이 배기는 중족골 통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굳은 살도 많이 두 번째, 세 번째에 생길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이렇게 변형이 있을 때는 엑스레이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판별을 하는데 변형이 어느 정도인지, 심한 게 어느 정도인지를 볼 수가 있고요. 첫 번째 중족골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콩알만한 뼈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제 제가 환자분들 오셔서 엑스레이 찍어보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게 뭐 동그란 게 뭐 저게 뭐, 이게 뭐지? 뭐냐고 이렇게 여쭤보시거든요. 요 뼈를 우리가 어디서 떨어져 나온 거나 뭐 골절이거나 이런 게 절대 아니고요. 이게 정상적인 힘줄에 붙어서 도르래처럼 이렇게 작용을 해주는 종자골이라는 뼈가 요 밑에 이렇게 있게 됩니다. 변형이 심한 경우에는 이 첫 번째 중족골이 안쪽으로 이렇게 휘면서 이 조그만 두 개의 종자골이 이 첫 번째 중족골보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엑스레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지속되면은 요 중족골 아래쪽에 있는 종자골에도 계속적으로 이제 힘이 가해지면서 종자골염이 생길 수도 있고요. 또 관절에도 관절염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무지외반증하고 혼동하지 않아야 할 그러한 질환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변형이 이렇게 심한 경우 엄지발가락에 이렇게 아무리 심해도 통증이 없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변형만 있는 그런 환자분들이 계신데 이러한 상태에서 통풍이 있으신 경우가 있습니다. 통풍은 우리 체내의 혈관 속에 요산 수치가 올라가게 되면 그 요산이 관절에 자꾸자꾸 쌓이면서 염증을 일으키고 관절을 파괴하면서 생기는 그러한 질환이기 때문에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통풍이 있으면 바로 요 자리, 엄지발가락 뿌리 쪽에 이 통풍 때문에 염증이 일어나면서 통증을 일으키게 되거든요. 그런데 워낙에 엄지발가락에 이런 변형, 통증은 없었지만 이런 변형이 있는 상태에서 통풍 때문에 여기에 통증이 갑자기 생겨서 병원에 오시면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이 무지외반증이 있고 요 자리가 너무 아파하시니까 아, 이거 무지외반증 때문에 여기가 너무 아파하는 거 아닌가 해서 수술을 결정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통풍의 경우에는요, 통증의 양상이 너무 아파요. 이게 무지외반증처럼 우리 이야기 계속 이렇게 아픈 게 아니고 정말 이게 자지러질 정도, 이게 우리가 발작성 통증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아파서 응급실에 이게 실려 오시기도 하고요. 특히 남성분들은 술 먹은 다음 날, 맥주에 치킨, 소주에 삼겹살 먹고 다음날 엄지발가락이 너무너무 아프다 하면 한번 중년 이상의 남성분들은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또 하나 무지외반증과 혼동하지 말아야 될 질환 중에 종자골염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제1중족골 아래쪽에 두 개의 콩알만한 뼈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종자골이라는 뼈인데요. 여기에도 계속적인 스트레스가 가해지면 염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걷고 걷고 할 때 발바닥 앞쪽에 아래쪽에 많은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특히 엄지발가락 아래쪽에 여기에 이제 계속적으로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염증이 일어나는 건데요. 이런 경우에도 무지외반증하고는 조금 구분해야 되고요. 치료는 마찬가지로 잘 꺾이지 않는 튼튼하면서도 푹신한 신발을 신으시고, 저는 이제 추천드릴 때 그런 신발 잘 못 구하겠다고 하시면 우리 튼튼한 등산화 있죠. 등산화는 이렇게 돌 밟고 이럴 때 보호를 하기 위해서 밑창이 좀 두툼하거든요. 잘 구겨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거를 본인 사이즈보다 한두 사이즈 좀 더 크게 하신 다음에 푹신하게 깔창을 몇 개를 좀 더 덧대면 푹신하면서도 잘 구부러지지 않는 그런 신발을 만들 수 있는데요. 그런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무지외반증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